오늘도 즐거우셨나요? 묵나물 중에서 말린 취나물로 만드는 건취나물 볶음은 취나물을 어떻게 익히느냐에 따라 맛이 확 달라져요. 취나물의 묵은 냄새를 딱 맛있게 없애는 방법과 먹기 좋은 정도의 부드럽고 촉촉한 취나물 만드는 요리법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묵나물들은 먼지가 있을 수 있으니 한번 씻어서 요리하면 좋아요. 물에 가볍게 흔들면서 두세 번 씻어줍니다. 말린 취나물이 잠길 정도로 물을 넉넉하게 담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추고 그 상태로 십 분 더 끓입니다. 십 분 후 불 끄고 뚜껑 닫은 상태로 삼십 분 놓아두세요. 취나물을 질기기 때문에 삶은 뒤 그대로 놓아두어야 묵은 나무 특유의 향도 빠지고 먹기 좋은 정도로 불러서 식감 좋은 취나물 볶음을 만들 수 있어요. 삼십 분 뒤 건져서 찬물로 세네 번 헹궈줍니다. 체를 사용하면 편하게 건져낼 수 있어요. 물이 뚝뚝 흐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살짝만 물기를 짜냅니다. 너무 꽉 짜지 마세요. 취나물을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파를 썰어주세요. 마늘을 다집니다. 취나물은 양념하기 전에 손으로 살살 풀어야 해요. 그래야 사이사이 양념이 골고루 들어가요. 멸치 액젓 한 스푼, 국간장 두 스푼, 들기름 두 스푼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식용유 한 스푼, 다진 마늘, 파 넣고 센 불로 일 분 볶아주세요. 양념한 취나물 넣고 삼십 초 볶아줍니다. 삼십 초 후 중불로 낮추고 삼십 초 더 볶습니다. 쌀뜨물 삼십 밀리리터 넣고 일 분 볶아주세요.
꽃소금 한 꼬집 넣어 일 분 볶고 맛을 본 뒤 입에 맞게 꽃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. 쌀뜨물 두 스푼 넣어 촉촉하게 만들고 뚜껑 닫아 삼십 초 놓아두세요. 이 과정에서 취나물이 푸석함 없이 촉촉하고 부드러워집니다. 삼십 초 후 섞어주던 가볍게 볶고 불을 꺼주세요. 들기름 한 스푼, 깨소금 한 스푼 넣고 섞으면 부드럽고 촉촉한 건취나물볶음 만들기 끝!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